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티비입니다. 운전자가 운전석에 탑승하여서 시동을 걸려 하는데요. 시동이 잘 되질 않거나 아예 시동이 걸리지 않는 경우가 가끔 발생하기도 하겠죠. 왜 이런 경우가 생길까? 당황하지만은 의문이 들어도 별 대책이 없습니다. 갑자기 황당한 일이 벌어지면 난처하지만 평소에 자동차에 관해서 부분적으로나마 고장 원인을 상식적인 차원에서 알고 계신다면요, 도움이 되고 좋겠다는 생각에서 오늘은 안전운전 가이드로서 시동 시 시동 불량 또는 시동이 아예 되지 않을 때 그 원인을 몇 가지 정리해서 올려드리오니 운전자 여러분들께서는요, 참고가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시동 시 본점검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요, 자동차 시동회로에 관해서 잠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기동 전동기가 설치되어 있겠죠. 자동차에는 실린더 블럭 옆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터리가 보내면은 보통은 이제 승용차 기준으로 우측에 설치되어 있죠. 자, 운전석에 앉아서는 좌측입니다. 자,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운전자가 키를 작동시킨다 라는 것은 기동 전동기에 전기를 보낸다라는 것은요, 여기 보면 배터리, 배터리 플러스 단자에서 휴즈를 거쳐서 이와 같이 에, B, 키의 B선으로 오죠. B에서 와가지고 일 단 액세서리, 이 단 on, 삼 단에서 에스티가 되는데, 자, 스타트 이렇게 돌리는 것하고 그 다음에 눌린, 누른 푸시 버튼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B에서 에스티로 딱 했을 때는요, 이와 같이 스타트의 배터리의 플러스 전기가 기동 전동기 뒤쪽에 보시면요, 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하나 등에 이렇게 올라타고 있는 듯한 형상을 한 것은 우리가 솔레노이드 스위치, 현장에서는 마그네트라고도 많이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기동전동기 본체가 되겠죠. 여기 솔레노이드 스위치에, 즉 마그네트에 보면요, 에스티 단자, B 단자, M 단자가 있어요. M 단자는 직접 솔레노이드 스위치에서 기동전동기 본체로 들어가는 것이고요. 자, 플러스 단자에서 가장 굵은 선으로, 자동차에서는 가장 굵은 선입니다. 배선 중에서 가장 굵은 선으로 이와 같이 붉은색으로 B단자, 이 과거에는 붉은색을 많이 썼죠. 썼는데 지금은 뭐 검정색도 쓰고 하대요. 자, 일단은 그건 그렇고, 자, 이렇게 B단자로 가는데 여기에는 휴즈가 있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에스티단자로 오면요, 이 솔레노이드 스위치가 작동을 하면서 B에서 M단자로 전기를 연결시켜 줍니다. 그러면 탈칵하고 여기 있는 기동전동기의 피니언 기어가 튀어나가면서 앞으로 전진을 하면서 이 엔진의 플라이휠에 있는 링기어를, 이와 같이 링기어를 갖다가 작동시키면서 엔진 크랭크축을 돌리고 피스톤을 상하 왕복 작용시켜서 시동이 되는 원리입니다.
자, 첫 번째 배터리 한번 점검에 들어가 볼까요? 자, 운전자 키를 에스티에 돌렸어요. 삼 단으로 돌렸는데 이 기동 전동기가 힘이 없어. 힘이 없이 억지로 돌아가다가 시동이 안 되어버려요. 안 되어버리면은 이 배터리의 용량으로 제일 먼저 배터리 용량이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볼트 전압이 낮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전압이 낮으니까 전류가 많은 전류를 보내지 못하니까 기동 전동기가 원활하게 돌지 못하고 엔진의 이 링게를 돌지 못하는 거죠. 자, 그래서 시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앞으로 날씨가 점점 차가워지고 또 겨울철 되면 추워질 텐데요. 예, 겨울철에 영상 온도에도 오후까지는 시동이 잘 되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려고 시동 거니까 아, 영하로 한 뭐 십 도, 십오 도 기온이 떨어질 때 있겠죠. 이럴 때는 이 배터리가 좀 용량이 부족하면요, 날씨가 따뜻할 때는 잘 걸리지만 시동이 그렇게 추우면은 갑자기 안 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기온이 급강하겠죠. 이러면은 배터리가 용량이 많이 부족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럴 때는 이제 응급처치로 두꺼운 비닐에다가 몇 겹 해가지고 뜨거운 물을 담아서 배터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절반 이상 감싸가지고 한참 놓아두면요, 이 배터리가 다시 기능이 활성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전압이 높아질 수도 있고요. 자, 그것은 예, 배터리는 온도에 상당히 민감하게 되어 있어요. 여름철에는 시동이 잘 되다가도 한겨울철에는 시동이 어려운 경우가 바로 이 배터리의 기온에 예, 상당히 민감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다음 두 번째는요, 시동키를 작동할 때에 기동 전동기에서 딸깍딸깍 소리만 나고 엔진이 아예 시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겠죠. 이럴 때는요, 뭐 배터리 용량 부족도 있지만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요, 아까 마그네트 스위치라고 했죠. 이 솔레노이드 스위치만 작동을 하고 이 모타가, 그러니까 기동 전동기 본체가 작동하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구분하기가 상당히 좀 힘들겠죠. 예, 이런 것을 이제 운전자들이 조금 더 여기에 관심을 갖고 제 설명을 잘, 안내를 잘 들어보시면요, 조금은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배터리 에, 용량이 부족한 거는 뭐 다 아는 사실이고, 자, 기동 전동기가 고장났다. 그러면 뭐 현장에서 기동 전동기가 고장인지 아닌지 이렇게 할 때는요, 보면 이제 현장에 정비사들이 있잖아요. 나오면은 아, 이 키하고 관계없이, 자동차 키는 꺼진 상태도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예, 배터리의 플러스 단자는 B로, 아, 솔레노이드 스위치에 B로 가 있죠. 바로 B 단자로 가 있고, 그 다음에 모타로는 직접 넣어버리면 이 기동 전동기는 이렇게 접지되어 있죠. 차체에. 자, 차체의 마이너스 전기는 항상 배터리 마이너스 전기는 차체에 어서 접지가 되어 있으니까 이와 같이 기동전동기도 접지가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 플러스 전기를 M단자로 직결을 시켜버려요. 이것을 갖다가 현장의 정비사들 용어로는 직선된다, 직선된다 이렇게 말씀 많이 하죠. 직결을 여기다가 조그마한 뭐 볼트나 이런 쇠붙이로 딱 대버리면요, 이 기동 전동기만 팽 하고 돌아갑니다. 그럴 때는 이 기동 전동기 피니언기가 튀어나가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 스위치, 즉 마그네트 스위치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전동기만 팽 하고 돌아간다. 그러면 적어도 이 뭡니까? 이 배터리는 용량이 좀 있다는 얘기죠. 이럴 때는 뭘 의심하냐면 바로 이 솔레노이드 스위치가 고장이에요. 그럼 솔레노이드 스위치 내부에 B하고 M단자를 연결시켜주는 철편으로 된 스위치가 있는데, 이 철편 스위치가 자주, 자주 사용하다 보면요, B하고 M단자에 카본이 쌓이거나 먼지가 쌓여서 또는 뭐 여러 가지 이물질이 쌓여가지고 접촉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솔레노이드 스위치만 떼어서 교환하면 됩니다. 교환하면은. 근데 그게, 그것이 현장에서는 <laughs> 저도 쉽지 않다고 보는데요. 일단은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왜냐하면 승용차 같은 경우는요, 이 기동 전동기가 엔진, 그러니까 뒷부분하고 그 옆이죠. 그래. 뒷부분하고 자동차로 보면 뒷부분이죠. 뒷부분하고 운전자 앞부분 그 사이에 있으니까 이 손이 들어가지도 않아요. 이 리프트에 올려야만이 할 수 있겠죠. 아니면 차 밑에서 들어가서 하든지 이렇게 뭐 <laughs> 해야 되겠는데 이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요. 하여튼 그런 경우는 이제 배터리 용량 부족은 뭐 아까 다룬 거고, 여기에서 솔레노이드 스위치만 고장할 수 있다. 만약에 B에서 M으로 탁 쳤는데 안 돌아가. 이, 이 기동 전동기가 작동을 안 해. 팽거리고 지 혼자 안 돌아가. 탁 튀나가면 엔진이 당연히 따라 돌겠죠. 근데 엔진도 안 돌아가고 기동 전동기만 공회전 해야 되는데 안 한다. 그러면 뭐 당연히 기동 전동기 본체가 고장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마그네틱 스위치는 이상이 없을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기동 전동기 그 뭡니까? 솔레노이드 스위치라든가 본체가 고장 났느냐 안 났느냐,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고장 점검으로는요. 자, 키를 운전자가 에스디까지 이렇게 작동을 시켰어요. 시켰는데 전기가 들어가는데 전동기는 잘 돌아갑니다. 팽 하고 잘 돌아가는데 탁 튀어나가서 뭔가 쇠갈아 먹는 소리가 이 기동전동기 피니언기어하고 자동차의 플라이휠에 달려있는 링기어 이것하고 사이에 서로 뭡니까? 마찰이 생기면서 미끄러져 버려요. 이것을 갖다 속칭 뭐 일본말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현장에서는 세로모타 가다마리 한다 이렇게 많이 썼습니다. 예전부터. 그래서 이것이 이 링기어를 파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동전동기 피니언기어가 링기어를 많이 파먹죠. 자, 이렇게 파먹어버리면 여기에서 이 자체에서 그냥 뭡니까? 쇠만 갉아먹고 링기어하고 피니언기어만 서로 갉아먹게 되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사기통인 경우에는요, 백팔십 도 각도로, 백팔십 도 각도로 항상 이 시동을 끄게 되면 이 링기어가 여기 있던 것은 위에 가고 위에 있던 것은 밑으로 오고 백팔십 도 각도로 아주 많이 닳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현장에서 엔진을 분해해서 보면 현저하게 볼 수가 있어요. 육 기통 같은 경우는 백이십 도로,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팔 기통 같은 경우는요 구십 도로, 구십 도로 많이 네 군데가 이렇게 링기어가 많이, 에, 뭡니까? 마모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참고를 하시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럴 때는 막 승용차에서는 이런 경우가 거의 많이 드뭅니다만은 중대형차라든가 화물차 이런 경우는요, 이 링기어가 보통 이제 팔 기통이 많지 않습니까? 육 기통 이상. 그러면은 팔 기통이라고 예를 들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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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데, 그러니까 구십 도로 네 군데가 많이 달아 있으니까 여기에서 기동전동기 피니언 기어가 이것을 기어를 돌려주지 못하니까요. 이 아는 운전자분들, 운전 경력이 많거나 그 다음에 정비사분들이 현장에 가면 임시처치, 그냥 응급조치로 하는 것이 뭐냐면은 엔진 앞에 크랭크축을 돌리는 거예요. 엔진 앞에 크랭크축을 살짝 돌려서 이 링기어의 위치를 피니언 기어에 맞춰주면 하나도 닳지 않는 부분이 네 군데가 있겠죠. 좀 폭이 넓겠죠. 이 부분을 조금만 돌려주면, 엔진을 조금만 돌려주면요, 시동이 아주 잘 된 경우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요, 드물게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배터리를 신품으로 교환했는데 어, 한 달이 가지 않아서 또 시동이 힘들어. 그래서 카센터나 정비소에 가보면요, 어, 배터리를 교환하셔야 됩니다. 어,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막 이런 경우도 가끔 발생됩니다. 저도, 어, 좀 겪은 부분인데요. 자, 그러면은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시동을 걸지 말고 보넷을 열고요, 휴대용, 휴대용 요런 저 뭡니까? 멀티 디지털 테스터가 있습니다. 휴대용 멀티 테스터. 이것을 전압 위치에 놓고 시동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전압을 측정해 보는 거죠. 빨간색은 플러스, 뭐 검정색이나 파란색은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보통 붉은색과 아, 검정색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측정해 보시면은 그냥 이 배터리, 배터리의 전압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십이 볼트가 나왔다고 칩시다. 십이 볼트. 그런데 시동을 억지로 걸었어요. 시동이 억지로 걸려가지고 측정을 해보니까 여기에서는 충전 전압이 나와야 되겠죠. 당연히 발전기에서 충전을 시키니까요. 그런데 충전 전압이 약 한 십사 볼트 내외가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안 나오고 똑같이 시동 걸지 않았을 때는 똑같이 십이 볼트가 여기서 검출된다. 이러면 뭐가 고장입니까? 이러면은 즉 자동차의 충전장치인 발전기가 고장이겠죠. 이렇게 해서, 에, 뭐가 원인인가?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됐을 때는 뭐가 원인인가? 이것까지 알 수 있는데요. 이 참고로 이 멀티 테스터는요, 제가 알기로는 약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되면 휴대용을 구입할 수 어, 있을 것 같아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좀 전과 반대로 배터리를 교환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계속 아침에 시동이 어렵다, 방전이 된다 이러면은요, 예, 여기 지금 시동 걸지 않았을 때 전압이 십이 볼트 나왔다. 그런데 시동 걸어서 전압을 측정하니까 아, 충전 전압이 십사 볼트 내외가 나와요. 이러면 당연히 이 배터리 불량이겠죠. 이런 경우도 아주 드물지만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